사십 년 이상 된 건물을 매수하였는데 매수 완료 후 옆집 땅을 침범하였다는 내용 증명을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 방안을 검토해야 합니다. 첫째는 경계 측량 또는 지적 측량입니다. 둘째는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을 묻는 방안입니다. 셋째는 중개인에 대한 책임을 묻는 방안입니다. 그럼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선 정확한 경계 측량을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 증명을 받았다면 경계 복원 측량 또는 지적 측량을 통해 실제 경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일 경계 침범 사실이 확인된다면 건물 철거 소송 등의 분쟁으로 비화되지 않도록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이웃토지 소유주와 임대료 지급 합의 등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경계 침범이 확인된다면 매도인에게 책임을 묻는 방안이 있습니다. 매도인은 이와 같은 경우 경계 침범 사실을 알고 매도했든 모르고 매도했든 과실이 있든 없든 책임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중개인은 매매계약의 과정에서 성실하게 확인하고 조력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무를 소홀히 하여 문제가 발생했다면 중개인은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